안녕하세요, 제이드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무말랭이를 이용한 잡채와 무침을 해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무말랭이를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불려놨거든요. 물에 담가서 불리지 않고 씻어서 30분 정도 놔두면 이렇게 잘 불게 된답니다. 그래서 이 무말랭이를 약간의 밑간을 먼저 해두겠습니다. 진간장 반 큰술 정도 넣고요. 조물조물해서 잠시 두었다가 볶겠습니다. 쇠고기 안심 썰어 놓은 거 있거든요. 이것도 간마늘 넣어서 소금 한 꼬집 함께 밑간을 해두겠습니다. 표고버섯 말린 것을 불렸어요. 그래서 이 버섯도 소금과 밑간 마늘 해가지고 밑간 하겠습니다. 이제 달궈진 팬에 기름을 두르고 다진 마늘을 먼저 볶아서 마늘 기름을 내겠습니다. 다진 파도 좀 넣었어요. 이거는 무말랭이를 미리 한번 볶아 두려고 그러거든요. 이 무 특유의 말리면 나는 그 특유의 냄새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잡채를 할 거기 때문에 무를 한번 살짝 볶아서 그 냄새를 좀 줄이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 파하고 마늘 향을 지금 입혀주는 그런 절차거든요. 이제 무말랭이 볶은 것을 따로 담았습니다. 이제는 야채를 볶으면 돼요. 먼저 썰어 놓은 양파 먼저 볶겠습니다. 당근보다 양파를 먼저 볶는 이유는요, 당근이 사실 단단해 보이는데 더 빨리 익어요. 그래서 양파를 먼저 볶겠습니다. 소금도 좀 한 꼬집 넣어야 되겠죠? 양파가 조금 이제 숨이 죽은 것 같을 때 당근을 넣어서 같이 또 볶아주겠습니다. 스팸팬이 돼서 이게 빨리 타지 않게 잘 볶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빠르게 볶아주고 있습니다. 따로 담아 놓고요.
아까 썰어 놓은 쇠고기를 볶아줄 거예요. 버섯도 같이 볶아줍니다. 일반 잡채 할 때 고명 들어가는 거 다 비슷하잖아요. 예, 시금치 삶은 것도 같이 넣었어요. 당면 대신 저는 무말랭이를 넣어서 다이어트에도 좋고 소화에도 좋은 잡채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게 다 볶아진 야채와 무말랭이 같이 넣어서 이제 한번 슬쩍 볶아주면 끝이에요. 여기다가 저는 맛술 조금 넣었어요. 혹시 무말랭이 냄새가 나지 않을까 해서 맛술 조금 넣었고요. 단 것은 넣지 않았습니다. 싱거울 듯해서 진간장도 반 큰술 정도 넣어줬어요. 단맛을 원하시는 분은 여기에 단 거 설탕 등 좀 첨가하면 되겠죠. 저는 반찬으로 먹으려고 단맛은 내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참기름 한 큰술 넣어가지고 고소한 맛을 더하겠습니다. 볶은 깨도 넣으면 좀 더 고소해지겠죠? 이제 무말랭이 잡채는 다 된 거예요. 너무 먹음직스럽죠? 이제는 무말랭이를 이용해서 무침을 만들겠습니다. 무말랭이 무침, 지금 저는 진간장 2큰술 넣고요. 그 다음에 멸치액젓을 2큰술 넣어줍니다. 이 멸치액젓을 넣으면 감칠맛이 있어서 별다른 조미료를 넣지 않아도 그 맛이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단맛을 좀 내기 위해서 사과청을 이용을 했어요. 4큰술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춧가루 넣어서 색을 입혀야죠. 3큰술만 넣으면 지금 적당한 것 같아요. 고춧가루가 다행히 맵지가 않아서 괜찮거든요. 그래서 청양고추를 2개 썰은 거 넣었어요. 그 다음에 마늘 다진 거 1큰술 넣어줍니다. 파 다진 것도 2큰술 정도 넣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조물조물 이제 무쳐주면 끝이에요. 너무 쉽죠?
옛날 엄마들이 해주시던 국민 반찬 무말랭이 무침이에요. 이제 마지막으로 참기름 두르고 한 번 더 묻혀준 뒤에 먹을 때, 볶은 깨는 먹을 때 상에 놓을 때 이렇게 넣으려고요. 그래서 오늘도 맛있는 무말랭이 잡채와 무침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